안녕하세요. 최저가를 찾는 사람 이뿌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2023년 12월 1일 14시 소개할 제품은 HP 2023 오멘 17-CK1037TX입니다. 이 제품을 각 사이트별로 검색해봤을 때 제가 가장 자주 검색하는 곳 세 곳에서 최저가 1위에서 3위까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이버는 이렇게, 다나와는 이렇게, 에누리는 이렇게 나옵니다. 현재 사이트 세 곳에서 다양하게 비교해봤을 때 1위 컴퓨존 199만 9천원, 2위 헤매컴 233만 9천원, 3위 지마켓 237만 8,990원으로 나옵니다. 하지만 각 사이트의 계정별 쿠폰이나 포인트에 따라 금액은 달라지거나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평소 더 자주 구매하시는 사이트나 쿠폰 포인트 카드 할인이 있다면 그곳에서 구매하시는 것이 좋고, 따로 없으시면 영상 설명란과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 여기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